영화배우 최은희 요양원 근황 남편 신상욱 감독 납치사건. 신상옥은 최은희가 실종되자 아내를 찾기 위해 홍콩으로 떠났지만 신상옥마저 실종을 당했다. 영화배우 최은희 요양원 근황 남편 신상욱 감독 납치사건. 원로 영화배우 최은희 여사의 근황 사진이 공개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근황은 아들 신정균 감독이 페이스북에 공개한 사진에서 최은희 여사는 며느리, 손녀와 함께 다복한 모습이었다고 하는데요. 공개된 사진에는 특히 최 여사 어깨 위에서 앵무새 한 마리가 눈에 띈다고 하죠. 이 앵무새의 이름은 코코로 최 여사 부부가 미국에서부터 길러왔다고 합니다. 거의 이십육에서 이십칠 년을 함께 지낸 가족과 같은 새이기도 합니다. 한편 신 감독은 서울 화곡동 자신이 살고 있는 집 가까이에 임대주택을 마련해 어머니 최 여사를 모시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언론과의 전화통화에서 신 감독은 최 여사의 근황에 대해 일부 언론에서 어머니가 위독하다고 한 것은 낭설이라며 연세 때문에 기력이 떨어지셨고 허리디스크 때문에 걷지 못해 휠체어로 움직이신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어 일주일에 삼 번, 한 번에 네 시간씩 신장 투석을 받으러 다니는 일이 힘드셔서 투석을 받고 오면 하루 종일 주무신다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현재 건강이 안 좋으신 듯 한데요. 하지만 얼마 전 개봉한 영화 연인과 독재자를 함께 보시고는 만족해 하셨다는 것이 신 감독의 전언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개봉한 연인과 독재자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일어난 신상옥, 최은희 부부의 납북 사건을 다룬 다큐멘터리로 영국의 로버트 캐넌과 로스 아담 감독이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예전 최은희 부부의 납북 사건은 지난 천구백칠십팔 년에 일어났었죠. 그해 일월 최은희가 먼저 홍콩에서 납북된 후 신상욱 감독도 칠월에 북한 공작원에 의해 납북됐던 사건인데요.
납북된 후 두 사람은 북한의 신필름 영화 촬영소를 세우고 돌아오지 않는 밀사소금 등의 영화를 제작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천구백팔십육 년 삼월 십삼일 오스트리아 빈에 묵고 있다가 북한 공작원의 감시를 피해 미국 대사관의 은신을 요청함으로써 납북 팔 년 만에 탈출에 성공했었죠. 얼마 전 영화감독 신상옥과 그의 배우자이자 영화배우인 최은희의 납치 사건으로 이야기를 다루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이날 엠씨는 천구백칠십팔 년 신상옥과 최은희가 홍콩에서 사라졌었다. 영화계 한 획을 그었던 분들인데 갑자기 납치를 당했었다. 정말 세상이 시끄러웠다라고 전해 궁금증을 자아내기도 했는데요. 이에 한 피디는 그날의 기억이 생생하다. 처음에는 최은희의 실종으로 보도가 됐었다. 호텔 측에서는 최은희가 짐을 놔둔 채 사라졌다고 증언했기 때문. 그 다음 보도에서 납북으로 밝혀졌었다라고 말해 놀라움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이어 시사 전문가는 당시 안기부에서도 납북 상황 파악하는데 한 달이나 걸렸었다. 최은희는 보트 관광 중 강제 납북을 당했고 납북 과정에서 마취 주사까지 맞았다고 한다라고 덧붙여 충격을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또한 문화평론가는 신상옥은 최은희가 실종되자 아내를 찾기 위해 홍콩으로 떠났지만 신상옥마저 실종을 당했다. 그게 납북이었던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탈북 영화감독은 신상욱 감독은 북한 역사상 최초 한류를 퍼뜨려 북한의 문화를 흔들어 놓았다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